네, 정확한 표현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단순히 체중만 높은 것이 아니라 체내에 지방 조직이 과다한 상태를 비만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키가 크고 근육이 많은 사람들은 체중이 많이 나가지만 비만은 아니죠. 비만은 소비하는 에너지보다도 섭취하는 에너지가 과다할 경우에 체내에 지방이 축적되어서 발생하게 됩니다. 세계보건기구 산하의 국제암연구소에서는 비만으로 생기는 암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일단 소화기 계통의 암인 식도암, 위암, 대장암, 간암, 담낭암, 췌장암 등과 관련이 있고, 또 여성에게 있어서 자궁내막암, 폐경기 여성들의 유방암, 또 난소암을 일으키고 신장암, 갑상선암, 뇌막암, 다발성 골수종 등 13가지 암과 관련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립암센터가 발표한 10대 암 예방수칙에도 자신의 체격에 맞는 건강체중 유지하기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네, 이 대목은 상당히 복잡하기 때문에 사실 설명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비만이라는 것은 굉장히 복합성 질병이에요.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만성 염증 반응이 또 일어나고요. 또 호르몬에도 이상이 생기고 또 대사장애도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암세포가 성장이 가속화되고 또 암이 생기면은 그 암세포를 죽여 없애는 대표적인 면역세포인 NK세포라는 것이 있는데 그 기능이 저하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암세포가 발생하려면은 그 혈관 생성이 돼야 돼요. 그래서 새로운 암세포도 혈관이 있어야만 잘 자라게 되는데 혈관 생성을 촉진시키는, 그러니까 암세포에 유리한 작업들이 과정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복합적인 과정으로 비만이 있을 때 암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원래 비만은 단순히 체중 몸무게만으로 판단할 수 없고 체내 지방량을 보고 판단해야 됩니다. 그런데 체내 지방량을 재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할 수 없이 편의상 키와 몸무게로 계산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체질량 지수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체질량 지수 25 이상을 비만으로 보고 있는데요. 세계보건기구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체질량 지수 30 이상을 비만 기준으로 보고 있고 아시아 인종 또는 한국인이라고 해서 다른 기준, 그러니까 25를 적용할 필요가 없다고 이미 선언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비만의 진단 기준은 체질량 지수로 봐서 30 이상을 비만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키가 160cm인 사람이라면 체질량지수 공식을 대입했을 때 약 47.3kg 미만은 저체중, 약 47.3kg 이상, 약 63.7kg 이하는 정상체중, 64kg 이상, 약 76.5kg 이하는 과체중, 76.8kg 이상부터는 비만이 됩니다.
사실 그 비만을 예방하거나 비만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덜 먹고 더 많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너무나 쉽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너무나 어렵잖아요. 그러나 그 방법 이상의 방법은 없습니다. 많이 먹으면서 비만을 피할 수 있거나 적게 움직이면서 비만을 피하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들어온 것을 많이 소비를 해야 되는 거죠. 소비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움직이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고 평소에 건물을 오르내릴 때도 가능하면 계단을 이용하고, 그런 특별히 시간을 내서 1시간씩 운동할 시간이 없다면 생활 속에서 많이 움직이는 것을 활용해야 됩니다. 예를 들자면 사무실 안에서도 가능한 대로 많이 움직이는 것, 이런 생활 속에서 운동량을 늘리는 것이 여러분들이 비만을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영국에서는요, 암 예방 캠페인이 있는데 이렇게 캠페인을 하고 있어요. 땡땡은 흡연에 이어서 두 번째 중요한 발암 요인이다 라는 캠페인을 하고 있는데 바로 이 땡땡의 정답이 바로 비만입니다. 그러니까 영국에서는 비만이 두 번째 중요한 발암 요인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나라는 아직 그 계산 방식에 따라서 두 번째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에 있어서도 역시 비만은 발암 요인으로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덜 먹고 더 움직여서 비만을 피한다면 심혈관 질환을 막을 뿐 아니라 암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국립암센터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